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6장 12절부터 14절까지에 기록되어 있는 본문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비록 우리가 아직 겉으로는 여전히 죽어있는 자들과 같이 보여질 수는 있지만 아직 주를 알지 못하고 여전히 본질적으로는 죽어있는 상태에 있는 자들과 같이 온전한 예배를 드리지도 못하고 또한 온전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못할 때도 있으며 때로는 거짓말도 하고 남을 미워하기도 하는 죄를 범하며 불안해하고 염려하는 가운데 불평과 불만 가운데 지내게 될 수도 있긴 하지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있는 자들이 이미 되었기에 날이 갈수록 우리 안에 하나님의 형상은 날마다 회복되어져 갈 것이고 죄를 멀리하고 불편해하며 선하고 의로운 것을 추구하고 또한 그러한 것들을 기뻐하며 살아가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비록 우리 눈에 그러한 모습들이 아직 발견되지 않는다라고 할지라도 비록 아직 내가 여전히 때때로 죄를 범하며 살아가게 된다 할지라도 되고 있다라고 할지라도 그와 같은 사실들로 말미암아 죄에 대하여 불편해하고 죄를 범하였을 때 그 마음이 불편하여지는 그와 같은 모습들로 말미암아 우리는 우리 자신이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스스로를 여기며 또 살아갈 수 있는 근거를 갖게 된다는 사실을 생각해 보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어지는 말씀은 그와 같은 애통함이 있다라고 하면, 나의 부족과 연약함에 대한 자각과 슬픔이 있다라고 하면, 그런 죄를 범하였을 때 불편함들이 있고 마음의 걸림들이 있다라고 하면 죄와 싸우라고, 몸의 사욕과 싸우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죄가 우리를 지배하지 못하도록 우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어주지 말라고 권면을 하고 있는 말씀인 것입니다. 바울 사도가 우리를 향해 이와 같은 권면을 하고 있는 것은 이미 우리가 거듭난 자들이고 구원받은 자들이며 죄에 대하여 죽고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있는 자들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바울 사도는 아직 자유함을 얻지 못한 노예를 향해 노예처럼 행동하지 말아라 라고 말이 되지 않는 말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미 자유함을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노예처럼 행동하고 생각하며 살아가고 있는 이들을 향해서 더 이상 노예처럼, 노예들처럼 종과 같이 스스로를 여기며 그렇게 살아가지 말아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전처럼 죄가 명령하고 이끄는 대로 아무런 생각 없이 행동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사단은 미혹의 영이고 거짓의 영입니다. 그러니 이미 우리가 죄에 대하여 죽은 자요 사단의 권세에서 자유하게 된 자들임에도 불구하고 사단은 지금도 우리를 향해 우리에게는 그와 같은 자유가 없다라는 사실을, 여전히 자신의 권세 아래에 있다라고 하는 그와 같은 사실을 우리 가운데 주입시키고 우리의 눈을 흐려지게 만들므로써 우리를 속이고 우리의 신앙의 본 모습을 깨닫지 못하게 가로막고 있는 것입니다. 네 모습을 봐라. 너의 속마음을 한번 솔직하게 들여다봐라. 네가 어딜 봐서 거듭난 자냐? 네가 어디를 봐서 하나님의 자녀라고 할 수가 있겠느냐? 너는 여전히 나의 권세 아래 있는 죄의 종이고 나의 종이다 라고 우리를 속이고 혼란스럽게 함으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지 못하게 방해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우리를 향해 바울 사도는 분명히 아니라고 이야기를 하며 우리는 이미 거듭난 자들이니 더 이상 그와 같은 사단의 미혹, 죄의 유혹 가운데 아무 생각 없이 끌려다니며 좌지우지 되지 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회사에서 생활하거나 세상에서의 삶을 살아가게 될 때에 내가 하지 않아도 되는 일 혹은 남이 해야만 되는 일들에 대해서 나에게 시키고 나에게 요구할 때 어떤 마음을 갖게 됩니까? 우리가 종이 아니고 노예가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내가 그 일을 왜 해야 되는가 라고 하는 의문을 갖게 되고 하고 싶지 않은 마음이 들기 마련인 것이고 상황에 따라서는 못하겠다, 하지 않겠다라고 이야기하게 되는 상황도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와 같이 세상 일에 있어서 또 나에게 유익이 된다라고 여겨지는 세상적인 일들에 있어서는 자아가 분명한 우리들이 신기하리만치 죄의 유혹에 대하여서만큼은 마치 우리의 의지가 없는 것처럼, 우리가 마치 종이고 노예인 것처럼 이리저리 끌려다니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이 사실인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우리의 본 모습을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회복된 본성을 여전히 온전히 깨닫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기 때문인 것이고, 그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진 은혜와 특권을 여전히 제대로 알지 못하고 있기 때문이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바울 사도는 지난 우리가 함께 나눈 앞부분의 내용 가운데서 그 예수님의 사역에 대해서 세세하게 설명을 했던 것이고, 그 사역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어떤 존재가 되었는지를 자각할 수 있도록 우리의 회복된 본성의 그 모습에 대하여 세세하게 이야기를 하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늘 우리의 회복된 본성을 생각하며 자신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인식하고 자신을 하나님의 자녀로 여기며 자신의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자각하고 죄에 대하여 자유한 자로 여기며 살아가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죄의 노예가 아닙니다. 우리는 죄의 유혹 앞에서 담대하게 거절하고 싸울 수 있는 자유인이 되었다라는 사실을 깨닫고 명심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는 이제 죄를 거절할 수 있는 자들이 되었으며 더 나아가 선을 행할 수 있는 자들이 되었다라는 사실을 깨닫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바울 사도가 이 사실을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는 것은 너는 선을 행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죄를 지었다. 너는 지금 선을 행할 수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죄를 지은 것이다. 라고 우리를 정죄하기 위함이 아닌 그 은혜와 특권을 깨닫게 하고 그 맛을 조금씩 알아가고 누리게 하기 위함입니다. 언제나 말씀드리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벌주시고 괴롭히시고 정죄하시고 징계하시기를 즐겨하시고 바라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고 돌보시고 세워가기를 바라시는 분임을 늘 잊지 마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비록 우리의 여전한 꼬인 본성들이 이 말씀들을 마치 나는 할 거를 다 해줬는데 너가 안 한 거니까 너는 혼나도 싸다. 너는 혼나야지만 된다. 라고 말씀하실 근거가 되는 것처럼 그와 같은 의미와 뉘앙스로 받아들이게 하지만 이는 여전히 우리의 본 모습을 깨닫지 못하고 죄의 유혹 가운데 넘어지며 죄의 노예와 같은 삶을 살아가고 있는 모습들을 보며 안타까움 가운데 애통함 가운데 하시는 말씀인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지만 되는 것입니다. 이는 마치 어린 시절에 잃어버렸던 왕자와 공주를 다시 찾았는데 여전히 과거에 힘들게 살고 고생했던 때의 모습들을 나타내는 그와 같은 자신의 아들과 딸의 모습을 바라보며 왕인 부모가 안타까워하는 것과 같은 의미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전히 예전에 너무나도 가난하게 살았던 모습들, 너무나도 힘들게 살았던 모습들, 그 몸에 배어있는 그와 같은 고생의 흔적들이 발견되는 것을 바라보며 그 왕인 부모가 안타까워하고 너는 왕자다, 너는 공주다, 그러니까 더 이상 그렇게 행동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타이르며 왕자에 합당한, 공주에 합당한 삶을 살라 권면하는 것과 같은 의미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는 자들입니다. 내 힘으로 구원을 얻기 위해 율법에 대하여 순종하고 그 율법을 어기지 않기 위해 발버둥 치며 살았던 그와 같은 삶의 모습이 아닌 이미 다 성취되고 만족된 율법의 요구를 은혜로 받아 누리며 의롭다 여겨지는 특권을 누리고 만끽하며 살아가는 자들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사실을 깨닫고 이제는 더 이상 우리와 아무 상관이 없는 사단이 우리를 율법을 통해 정죄하려 할 때에 우리를 대신하여 율법의 모든 요구를 다 충족시켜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우리를 향해 네가 그리스도인이냐? 네가 성도냐? 네가 하나님의 자녀냐? 라고 우리를 손가락질할 때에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그래, 나는 성도다. 나는 자격 없는 죄인이지만 나를 위해 대신 죽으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나는 그리스도인이고 나는 성도다 라고 자신 있게 고백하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새롭게 제시하여 주신 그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범이 되는 그 사랑의 계명의 말씀 가운데 주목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하여 우리 지체를 하나님의 그 사랑의 계명의 말씀 가운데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림으로 우리의 하나님 안에서의 죄와 싸우고 선을 추구하는 삶을 통해 우리 안에 아직 잔존하고 있는 죄의 본성을 점점 더 날이 갈수록 몰아내 가는 것은 물론이요, 이 세상 속에서의 하나님 나라와 영광을 날마다 회복해가는 그 영적인 전투 가운데 날마다 귀하게 쓰임받게 되는 복을 누리시는 우리 바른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